지난 주일 은혜 가운데 평안히 보내셨습니까? 삼월 팔일 월요일 한절한끼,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먼저 성전으로 들어가십니다. 주님은 그곳에서 무엇을 보셨을까요? 경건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주님의 눈에 처음 들어온 것은 성전뜰에서 돈을 바꾸어주는 환전상들과 제물로 쓸 짐승을 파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종교 지도자들과 결탁해 막대한 폭리를 취하며 자기의 입속만을 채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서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라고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었고 오로지 자기의 사리사욕과 속임수만 가득했습니다. 주님은 이에 그들의 상을 둘러 엎으시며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도다 탄식하십니다. 저는 그 말씀을 묵상하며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만약 주님께서 오늘 내 안에 들어오신다면 무엇을 보시게 될까? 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긴다는 명목하에 나의 유익을 채우려고만 하고 나의 의를 세우려고만 했던 나의 교만한 모습이 들키지는 않을까? 그것들을 보시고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왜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어 놓았냐며 책망하시지는 않을까? 많은 묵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님은 다시 성전으로 들어가셔서 사람들을 가르치십니다. 그랬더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나와 무슨 권위로 그런 일을 하느냐고 묻습니다. 당시 원칙적으로 성전에서 무언가를 하려면 허락을 받아야 했기 때문에 누가 이렇게 하라고 허락을 해주었느냐고 묻는 것이겠죠. 그러나 이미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큰 소동을 일으켰고 또 지난번에는 성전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요주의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이제 허가되지 않은 일을 한다고 하니 어, 예수님께서 만약에 나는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이런 일을 한다라고 말한다면 당장 신성모독죄로 끌고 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에는 대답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그들에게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물으십니다. 솔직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그들은 요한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사람들의 눈이 무서워서 정면으로 반박하지도 못하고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대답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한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포도원 주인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하루는 아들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랬더니 맏아들은 가겠다고 대답은 했지만 가지 않았죠. 반면에 둘째 아들은 처음에는 싫다고 했지만 후에 뉘우치고 가서 일을 합니다. 결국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는 둘째 아들이라는 것이죠. 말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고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면서 정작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엔 말씀도 듣지 않는 것 같았지만 자신의 죄를 돌이켜 뉘우치고 회개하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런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먼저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의 말씀을 마치시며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질문하십니다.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두 가지의 질문을 중심으로 묵상을 해봤습니다. 먼저 대제사장들이 예수님께 했던 질문이죠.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또 예수님께서 반대로 그들에게 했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이 두 가지 질문입니다. 먼저 대제사장들이 예수님께 했던 질문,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그들은 주님께 따지며 질문하죠. 맞습니다. 당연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은 당시 최고 종교 지도자들이었기 때문에 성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관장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땅히 검증되지도 않은 자가 성전에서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것은 허락되지 않는 일이죠. 그러나 그들의 속내는 그것이 아닙니다. 이 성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자는 바로 자기 자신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돈을 바꾸는 환전상들과 짐승을 파는 자들의 상을 뒤엎은 일이 있었는데 그, 그들도 바로 나의 권위 아래 있는 자들이다. 그런데 왜 나의 권위를 침해하느냐고 예수님께 질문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들은 유대 사회에서 최고 종교적 권위를 가진 자들입니다. 당연히 그 권위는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곧 그 말은 이 세상 누구보다 그들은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해야 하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백성들 위에 군림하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도리어 민심을 잃지 않을까 그것을 무서워했습니다. 오히려 자기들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누가 너에게 이런 권위를 주었느냐 따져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주님은 이십팔 절에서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되물으십니다. 정작 하나님은 조금도 두려워할 줄 모르면서 사람들에게 민심을 잃을까 그것이 무서워서 사람들 눈치나 보며 늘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가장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척, 믿음이 좋은 척, 순종하는 척, 가장 먼저 된 자인 척 나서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것도 알지 못하고 말씀대로 조금도 살아내지 못하는 맏아들과 같은 대제사장들의 그 불순종을 지적하고 계신 것이죠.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저는 그 주님의 질문이 마치 저에게 하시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 성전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종교적 권위가 있다고 하는 자들은 자기들의 권위를 내세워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처럼 나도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받아들여 순종하지는 못하고 그저 겉으로는 아멘 하는 것으로 다 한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면서 속으로는 오히려 내 입장과 처지와 권위를 내세우며 끝까지 순종하지 않았던 교만한 모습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목사니까 사람들 앞에서 무언가 더 잘하는 것처럼, 믿음이 좋은 것처럼, 더 경건한 것처럼 그렇게 나서서 행동하지만 실제로는 이파리만 무성한 채 열매를 찾기 힘든 그런 모습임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곳이 제 아무리 예루살렘 성전이면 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회개하지 못하고 도리어 나의 권위를 내세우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히려 내 삶이 세리와 창기와 같을지라도 주의 말씀이 들려질 때 철저히 회개하며 돌이켜 주의 뜻대로 행하는 그곳, 그곳이 바로 천국이고 성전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만물을 통치하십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앞에 무릎 꿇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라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내 안에 내 삶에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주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멘 하지만 실제로는 나의 입장과 권위만 내세우며 불순종했던 모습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믿음과 삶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주님의 질문에 삶으로 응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